네, 안녕하십니까. 박완필 파트너입니다. 우리 <clears throat> 전태진 파트너 수고하셨습니다. 어, 어제 어, 미국의 관세 이십오 퍼센트 조금 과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 에, 잘 이겨낸 우리나라 증시 역시 견고해졌다. 어, 그리고 역시 그동안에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은 해외의 어떤 시황이라든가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상법 개정과 자본시장법의 개정, 그다음에 소득세법 개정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등장하는 우리나라의 이 증시를 둘러싼 구조, 구조 개혁과 그리고 역시 이제 골격이 바뀌는 이런 구간에 있다는 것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는 결정적인 단초를 제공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시황에 휘둘리지 마시고 좀 더 좋은 주식을 싸게 사겠다. 그리고 좋은 주식의 지속 상승을 우리가 수익으로 흡수하겠다라는 자세로 너무 뭐 적자 기업 또 구석진 곳에 있는 기업보다는 좀 더 어, 우리에게 수익을 많이 안겨줄 수 있는 좋은 주식을 찾는 작업에 좀 더 몰두하는 우리 굿모닝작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어, 함께 하신 우리 에, 언제나 맑음님, 네, 마리텔님, 나무가꾸기님, 학시님, 어, 좋은 일만 생길 거야님, 네, 네, 그리고 어, 지에스님, 음, 천예진님, 네, 김, 김정미님, 네, 어, 태양은 떠오르고님, 금강리님, 네, 금강리님 항상 어, 감사드립니다. 네, 헤르님, 네, 고맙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 아침 또 일곱, 여덟 시부터는 이제 또 넥스트레이드가 거래가 되는데요. 간밤에 미국장은 뭐 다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약간 혼조가 있었습니다만, 에, 이만 선에 안착한 나스닥, 어, 신고가 랠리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밤에, 오늘 새벽에 보니까 여러 가지 뭐 이 골드만삭스나 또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이제 에스앤피 오백에 대한 올해 연말 전망치도 상향하고, 예, 또 이 앞으로 기업들의 실적에 대한 긍정적인 비전도 나타냈던데, 우리나라 증시는 그것보다 더욱 강력한 구조 개혁을 발판으로 하는 사천, 오천을 향한 예, 담대한 행보가 외국인의 숏 커버링과 함께 나타났으면 좋겠다. 이런 예, 저의 목표, 저의 희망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간밤에는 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한국이 어, 방위비를 너무 적게 지불하고 있다. 어, 이제 항상 그 우리나라와 관세 협상에서 꺼내드는 카드가 이제 방위비 카드죠. 그리고 팔월 일일부터 관세를 부과하겠다. 절대 이번에는 연장하지 않겠다. 어제는 연장할 수도 있다는 뉘앙스였는데 말이 좀 바뀌셨어요. 예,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그 이번에 내놓은, 예, 우리나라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는 이 상호 관세를 일단은 이제 뒤로 연기해준 연장한 효과가 있다. 어, 그리고 미국에서도, 어, 미국이 이제 우리나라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를, 에, 이렇게 관세를 부과했지만은 바로 내는 건 아니니까 협상을 잘하자 이런 뉘앙스가 이제 오늘 아침에 나온 뉴스에 좀 내포가 돼 있더라고요. 자, 상호관세 이번에 열네 개의 국가에 서한을 발송했는데요. 자, 한국은 이십오 퍼센트 지난번하고 똑같고요. 일본은 지난번에 이십사 퍼센트에 비해서 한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대체로 다 이제 비슷했지만은, 예, 상당히 높은 관세가 나오고 있는데, 특히 이 중에서 미국과 이제 그 관세에 의미 있는 국가, 즉 미국과 교역의 비중이 큰 국가들을 한번 쭉 보면, 예, 캐나다라든가 이제 멕시코가 가장 인접한 지역에서 가장 비중이 높고요. 자, 그다음에 유럽도 높고, 그다음에 이제 중국, 그다음에 이제 일본과 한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여기 그 발송한 서한 발송 대상에서 유럽하고 인도는 빠져 있는데, 이제 폰테라이언 어제 그 유럽 평의회, 평의회 의장은 이제 미국과 상당히 발전적으로 이 협상을 잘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미국에서도 이제 조만간, 에, 협상을 끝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인도도 초기에는 뭐 상당히 빨리 끝낼 것 같았는데, 어, 이번에 뭐 브릭스 협의회에서 또 이제 나름대로, 어, 미국의 관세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laughs> 뉘앙스의 발언도 같이 공동으로 내놓은 바가 있죠. 근데 어쨌든 뭐 빠르게 할 예-, 예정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어, 중국은 자주 통화를 하고 있다. 에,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과 통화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꼭, 콕 찍은 게 이제 일본하고 한국, 한국하고 일본인데, 좀 그만큼 이제 우방이니까 너희들이 우리한테 뭐 보복 관세 매기겠느냐, 그리고 너희들이 솔선수범해서 관세 협상에 나서야 되지 않느냐, 이런 압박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어, 이런 친소 관계나 또 내지는 조금 더 우방인데 좀 서운한 것들 이런 걸 떠나서 합리적으로 잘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이번 오늘 저녁, 오늘 새벽에 나타난 지표들을 보면 이제 원화는 천삼백칠십 원 조금 내려왔죠. 달러화가 이제 구십칠 점 오삼, 예, 약간 약세 흐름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티에프는 어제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걸로 어제 새벽에 나왔는데 우리나라는 오십 포인트가 넘게 올랐죠. 특히 외국인의 대규모 현선물 매수가 눈에 띄었습니다. 어, 역시 이제 미국 십 년 만기 국채금리 삼 비피 올라서 사 점 사일, 에, 영국의 길트 국채 십 년물이 사 점 육삼으로 삼 비피, 오 비피 올라서 끝났고요. 에, 유가는, 에, 영 점 칠구 퍼센트 올라온 육십팔 점 사칠 달러로 텍사스산 중질유가 끝났습니다. 유가는 하락했죠. 그 증시가 좀 안정세를 보이면서.
자, 지금 전체적인 흐름을 본다 그러면 미국이나 이제 뭐 아시아 증시도 상당히 양호한 흐름으로 올라오고 있고요. 자, 우리나라가 특히 이제 그 신정부 출범 이후에 뭐 관세 협상에 대한 부, 부, 네, 부분은 조금 이제 우리가 좀 타이트한 시간에 좀 압박은 느끼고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빠르게 이제 체제를 잘 갖춰가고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특히 상법 개정과 자본시장법 개정과 같은 이 증시를 둘러싼 가장 중요한 골격을 이루는 법안들에 대해서 원래 대선 기간 중에 내놨던 정책을 빠르게 이제 로드맵에 따라 실행하겠다는 의지가 어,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빠르게 반응을 좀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삼천선에서 물량을 잘 받아냈죠. 자, 어제 이재명 대통령은 방산 생태계 확대의 이제 필요성을 예, 강조하면서 중소 벤처기업한테도 기회를 줘야 된다. 우리나라 이제 사 대 방산 기업이 있죠. 엘아이지넥스원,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물론 거기에 이제 뭐 한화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기업도 쭉 들어가 있습니다만, 중소 value chain도 좀 확대되도록 이제 요청을 하는 부분이었고, 일본이 최근에 이제 인플레 우려 때문에 자꾸 물가가 이제 올라오기 때문에 금리가 이제 삼십 년물이 삼 점 일 퍼센트를 돌파했다. 우리나라보다 금리가 더 올라가 있는 거, 그런 느낌이죠. 물론 이제 이번에 우리나라도 그 이제 내수 부양을 위한, 예, 이제 추경을 위해 국채를 찍어내면서 약간 금리가 오르는 분위기긴 합니다. 자, 우리나라 일 분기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가 이제 팔십구 점 사 퍼센트로 육 분기 연속 감소하면서 우리나라 가계 여윳돈이 사상 최대를 기록을 했다. 예, 다행스러운 이야기예요. 이 자금들을 조금 이제 부동산에만 투입할 게 아니라 증시라든가 이런 쪽에 좀 안정적으로 투입하는 것도 앞으로 고려를 해주는 것이 이제 가계한테는 좀, 예, 자산 운용에 분산 묘가 있겠죠. 분산의 묘가. 자, 이번에 이제 재정이 좀 어려워서 이십 조 국채를 발행했다는 이야기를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했습니다. 어제 놀라운 건 이제 삼성전자가 일회형, 일회성, 일회성 비용에 따라서 어닝 쇼크가 나왔는데, 에, 삼성전자로서는 진짜 어울리지 않는 이제 이런 실적이었어요. 에, 일단 시, 시장에서 예상했던 건 육조 이천억이었는데 이십육 퍼센트나 하회해서 사조 육천억. 에, 그래서 이제 자사주 매수 사조 원, 그 전에 십조 원을 결의했던 거예요, 일부인데, 에, 이 중에서 이조 팔천억 원은 이제 매입해서 소각을 전제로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제 낙폭은 크지는 않았습니다만 지수가 오십 포인트 올라오면서도, 어, 결국은 플러스로 마감하지 못했던 것이고요. 오늘 아침에 이제 미국의 반도체 업종 지수가 일 점 팔 퍼센트나 올랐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상당히 눈길을 끌었습니다.
예, 삼성전자가 이번에 실적이 안 좋게 나오니까 에이치비엠에 있어서 어, 일단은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하이닉스가 물론 에이치비엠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지만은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 위라고 볼 수 있지만 마이크론도 충분히 해볼 만하다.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에이치비엠 시장의 점유율을 높일 수 있다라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분석을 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분석이니까 우리는 인정하지 말고 삼성전자 힘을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제 이제 상법 개정이라는 것이 어떤 효과를 시장에 또 상장 기업들한테 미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간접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뉴스들이 최근에 나오고 있는데, 특히 이제 파마리서치가 지난번에 그 유럽계 자본이 이제 상환 우선주 쪽으로 한 이천억 투입을 하면서 유럽 시장의 진출 등의 기대감 등으로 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죠. 어, 이 부분에서 이제 모자 그 이제 지금 분할 상장을 이제 최근에 기업을 쪼개기 상장을 발표한 바가 있는데, 예, 계속 이제 시장에 뭐 말들이 많았습니다. 모자 기업의 중복 상장 문제, 경영권 승계나 상속세를 절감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등등. 그래서 주총에서 표대결까지 간다라는 이제 긴장감 있는 양상으로 전개됐었습니다만, 전격적으로 이제 상법 개정 등의 정부의 어떤 새로운 취지에 맞춰서 분할 결정을 전격 철회했다. 어, 의도는 어떻든 간에 이제 결과적으로는 상법의 어떤 이사의 충실 의무 이 부분이 어, 어느 정도는 이제 관철된 부분이 아니겠느냐. 그 이전에 태광산업이 또 교환사채를 발행을 하면서 이사의 충실 의무에 대해서 조금 네, 어, 예, 이렇게 좀 배치되는 거 아닌가 그랬는데 역시 이제 이것도 어, 취소를 했죠. 자, 지금 국내에 이제 한국조선해양이 이번에 그 컨테이너선도 네 척을 수주하면서 어제 좀 올랐습니다만, 한국조선해양뿐만 아니라 이제 국내 기업 쪽으로 컨테이너선의 수주가 중국으로 향하던 게 한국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중국 선박이나 중국에서 임대한 선박에 대한 어, 미국에서 이제 입항 수수료 부과 이슈가 부각된 이후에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죠. 어, 또 어제 이제 통상교섭본부장, 예, 이전에 이제 했던 보도 뉴스, 미국 측에서 이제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에 한국이 참여를 이제 희망하고 있다. 아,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좀 신중하게 검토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어, 동양철관 이십칠 퍼센트나 올랐고요. 어제 넥스틸이나 뭐 휴스틸 이런 종목도 올랐죠. 어, 역시 이제 엘엔지의 어, 개발, 한일, 한국과 일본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신경 좀 써야 된다. 이번에 콕 찍어서 이제 한국과 일본을 이렇게 하는 부분은, 하는 거는 이제 그런 의미가 있지 않나 이런 이야기도 할 수가 있겠고요. 어제 한화오션이 이제 미군 함정 찰스 드류의 정비사업 벌써 세 번째 엠알오를 수주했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 이번에 미국의 감세 법안에 따르면 이제 약 삼백억 달러 이상을 국방부 장관에게 이제 이, 에, 투자할 수 있는 조선업종의 예산으로 편성을 하면서, 어, 한국 등이 이제 한국의 한화오션이나 현대중공업 등이 올해 한 이백오십억 불에 달하는 미국의 한 함정과 관련된 군함과 관련된 발주나 유지보수의 예산의 수혜를 입을 수 있다. 어, 조선업종이 최근에 조정이었지만은 어, 이 분기 실적이 뭐 크게 둔화만 되지 않는다면 최근에 조정으로, 어, 상당 부분 선반영된 거 아니냐. 그리고 이제 연말 이제 넘어가면서는 우리나라가 에, 조선 선박 수주한 거에 이제 선종, 에, 그 선박의 수주의 내용의 질이 좀 바뀌죠. 그 전에 이제 마구잡이로 그냥 수주를 했던 부분이 어느 정도 넘어가면 에, 아무래도 마진이 약한 선박들은 인도가 되고, 아, 이제 엘엔지와 같이 이제 고부가 선박의 비중이 늘어나면서 실적이 좀 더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상법 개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에 그 삼 퍼센트 룰을 포함한 이제 이사의 충실 의무라든가 이런 부분이 통과가 됐습니다만, 아직 이제 보완을 해야 될 부분이 집중투표제, 그다음에 감사위원회 분리선출 확대, 그다음에 자사주의 의무 소각 여부에 대한 부분, 또 자본시장법 개정에 의존하는 부분은 이제 기업 인수 시에 의무 공개 매수제도, 그다음에 계열사 간 합병 시에는 법원의 사전심사, 그다음에 소득세법에는 이제 배당소득세에 대한 분리과세, 특히 이제 삼십오 퍼센트 이상의 배당 성향을 가진 기업에 대해서, 어, 일단은 그 기업에 투자해서 얻은 배당은 분리과세로 이십에서 뭐 이렇게 이십칠 퍼센트인가요? 이렇게 이제 퍼센테이지를, 예, 원래 이제 누진세제로 하면 뭐 이렇게 최대 세율이 사십 퍼센트대가 넘는데 상당히 세금을 그 이제 감축시킬 수 있는 중요한 방안으로 소득세법 개정안도 이 배당 성향을 올리도록 기업들을 유도하는 쪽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구조개혁 방안이 이번에 상법 개정이 일 차로 됐습니다만, 에, 국회 통과 이후에, 에, 지금 임시국회, 그다음에 구월에 정기국회에서 논의될 예정이다. 그래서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자, 이제 이 칠월에 공청회 등을 통해서 집중투표제와 감사위원 분리선출, 또 이 자사주 의무 소각은 이제 구월 일일 정기국회에서 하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역시 이제 좀 이따 또 보겠는데, 이 은행업들이 어제 많이 올랐죠. 뭐 하나은행이 이제 가장 많이 올랐고, 우리금융이라든가 신한지주 등등 케이비금융까지 많이 올랐는데, 역시 은행들이 이제 그 배당 성향을 올릴 수 있는 가장 여력도 많고, 최근에 이제 그 주주 환원 정책이 가장 적극적이에요. 정부 시책이 가장 적극적이고, 거기다 이제 은행업종이 이번에 배드뱅크, 어, 우리 이제 그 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신용, 어, 리스크가 있는 분들을 이제 회생시키는 법안에 배드뱅크가 이제 출자하는데 팔천억 정도 출자를 은행업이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 이랬는데, 어, 실질적으로 부실 대출은 이금융권이 더 많이 유발한 건데, <laughs> 그래서 은행의 부담을 조금 줄여주고 이금융권, 어, 원인을 제공한 쪽에 좀 더 이제 비중을 둔다 해서 은행의 부담이 좀 다소 줄어든 부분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분리과세가 이와 같이 은행의 투자 매력을 부각시키는 부분들이 최근에 은행업종의 강력한 상승을 이끌어주고 있고요. 에, 증권업종은 이제 신영증권이나 에, 미래에셋증권 이런 쪽이 자사주가 많죠. 에, 자사주 소각을 이제 의무적으로 하는 법안을 또 에, 계속 추진하는 에, 구월 정기국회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신영증권은 뭐 자사주가 엄청납니다. 어, 미래에셋증권도 굉장히 많고요. 어, 대신증권, 뭐 부국증권 다 마찬가지인데 자사주 소각 이슈가 어, 이러한 증권주의 강한 모멘텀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지주사들도 어, 이번에 이제 이사의 충실의무뿐만 아니라 삼 퍼센트 룰과 또 감사위원 확대, 또 집중투표제 등을 통해서 어, 이 시장에서 대주주만을 위한 어떤 그동안의 액션들이 에, 이제 약간 횡포다. 이걸 차단할 수 있는 보편적인 합리적인 룰이 일단 상법과 자산, 아, 자본시장법을 통해, 통해서 이제 구현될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제 에이치디 현대라든가 두산, 또 한화, 또 다우기술 등의 강세가 쭉 있었습니다. 자, 제가 어, 배당성향 삼십오 퍼센트 이상 기업들을 어제 잠깐 언급을 드렸죠. 한번 좀 어제 참고, 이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지주사들의 이제 대부분입니다. 어, 조선업에 대해서 이제 한미 협력 이야기가 나왔죠. 어, 위성락 이제 대통령실 안보실장이 미국을 이제 방문해 있는데, 마르코 루비오 이제 미국 국무장관, 예. 어, 일단 조선 분야 협력에 있어서 이제 서로, 어, 상호 호혜적인 차원에서 협력 방안을 도출하자. 그러니까 이제 아까 알래스카, 알래스카의 엘엔지, 그다음에 이제 조선업의 협력. 이제 우리나라가 미국의 조선업의 이제 부활을 위해서 그동안에 뭐 이 도널드 레이건 행정부 당시에 이제 부실을 많이 겪었던 조선을 대거 이제 구조조정을 하는 바람에 지금까지도 조선업이 뭐 함정을 건조한다거나 유지 보수까지도 어려운 단계다. 미국 조선업의 실상이 그런데 이제 중국이 조선업이 이렇게 크게 새롭게 올라오면서 어 중국의 함정 숫자가 대만 해협을 둘러싸고 엄청나게 함정 숫자가 늘어나면서 어, 이 우위가 중국으로 바뀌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위협을 느끼고 미국도 빠르게 이제 조선업의 육성 의지를 이 우방 국가인 한국에 좀 많이 의존하고 있습니다. 자, 그 부분에서 우리나라가 미국과 에, 미국의 조선업의 이제 부활을 위해서 협력한다. 이런 부분에 에, 관세와 아, 이 패키지 딜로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비 섹터가 또 어제 상당히 좋았어요. 최근에 특히 이제 좋은 게 그 화장품인데 이번에 수출입 동향을 보니까 이제 화장품, 뭐 음식료, 엔터 이런 산업이 굉장히 호조예요. 뭐 의약품도 좀 나름 괜찮았지만은 어, 이번에 소비 섹터의 호조는 이제 에이블 씨엔씨가 어제 많이 올랐고요. 그러나 추세적으로 올라오는 부분이 이제 달바 글로벌과 에이피알 이쪽이 상당히 강합니다. 엔터 쪽에도 이제 디어유가 이번에 이제 어, 그 중국으로 이제 입점하는, 예, 그다음에 와이지 플러스도 이제 블랙핑크의 이제, 예, 상당히 그 이번에 컴백에 따른 기대감, 또 파라다이스하고 삼양식품까지도 많이 올랐는데 어, 올해 말까지 한시적으로 적용할 예정이었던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한 무비자 정책을 상시화하는 걸 검토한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또 이제 칠월 이십일일에 이제 민생 회복을 위한 이번 추경 편성을 통한 소비 쿠폰 지급도 시작이 되기 때문에 소비 관련한 내수 쪽에 기대감이 좀 더 차오르고 있습니다. 오월에 방한한 외국인 숫자가 십사 점 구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세를 기록을 하면서, 어, 연간 방한 관광객 수가 신기록을 기록할 거다 해서, 어, 상당히 여러 가지 이제 관련사들의 주가가 좀 강하죠. 어, 에스앤피 오백에 대한 미국의 그 이제 골드만삭스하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다 목표치를 상향했습니다. <clears throat> 예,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오천육백이었는데 육천삼백으로, 그 다음에 이제 골드만삭스의 데이비드 코스틴은 목표치를 육천육백으로 상향을 했는데, 올해하고 내년에 기업의 이제 미국 기업의 실적이 예, 모두 칠 퍼센트씩 예, 이 년 연속 상, 상승할 것 같다. 자, 이거는 이제 달러 약세에 기반한 부분도 있고요. 예, 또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예, 에이아이의 캐펙스 투자 확대에 따른 에이아이와 제조업, 에이아이와 아, 이제 기업의 어떤 소-, 에, 소프트웨어나 이런 것들이 결합을 하면서 나타나는, 에, 이런 기업의 효율화, 또 마진의 개선, 또 성장세 이런 부분들이 예, 좀 더 가속화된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미국의 증시맵을 보니까 이제 테슬라가 오늘 새벽에 좀 올랐고요. 자, 그러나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에, 이 금융주는 다소 조정이었습니다. 단기에 좀 많이 올라서. 아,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축으로 하는 이제 반도체는 좀 강세를 보였는데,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삼성전자의 실적 부진이 미국의 <laughs> 마이크론의 이제 실적에 불쏘시개 역할을 했다. 에, 이거 참 안타까운 이야기죠. 잘 됐으면 좋겠는데, 자, 우리나라 증시맵도 한번 따져보는데, 어제 보니까 삼성전자가 지수 많이 올랐어도 마이너스였죠. 그나마 이제 낙폭을 줄인 거는 다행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눈길을 끄는 건 이제 하이닉스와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그러니까 하이닉스는 이제 물론 실적이 계속 호조입니다만, 에, 이번에 기대감이 있죠. 구조 원의 영업이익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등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배당 성향에 대한 기대치가 올라오면서 올라왔고요. 또 역시 이제 금융업종의 뭐 삼성생명이라든가 자동차의 이제 현대모비스, 조선업종의 현대중공업 등이 강했는데, 이거는 이제 어제였죠. 그러나 일주일치를 따져놓고 보면 삼성전자가 그래도 최근에 많이 반전을 해서 일주일 동안에 이 퍼센트 정도 올라 있고, 하이닉스는 어제 올랐지만 일 점 이삼 퍼센트 조정 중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보면 금융업종, 특히 케이비금융과 신한지주, 어, 그다음에 이제, 어, 우리금융, 하나금융까지 은행업종이 두 자릿수의 상승, 셀트리온도 구 퍼센트 정도 올라오는 모습, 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부분은 뭐냐?
금융업종이 매우 중요하구나. 예, 금융업종이 여러 가지 이제 배당의 여력도 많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증시 상승에 따라서 어, 증권사들은 거래 대금 거래량의 증가와 함께 또 자사주의 소각 이슈까지 있다라는 점을 유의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음, 엠세븐이 업그레이드 돼야 된다. 이런 의견을 이제 컬럼비아 세, 셀리그먼의 이제 펀드 매니저인 비말 파텔이 이야기를 했어요. 어, 이 비말 파텔은 이제 최근에 오 년 동안 에, 이 경쟁사들보다 오, 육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의 상승치를 기록을 하면서 상당히 압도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 펀드 매니저입니다. 자, 뭐라고 그랬느냐. 애플하고 테슬라는 엠세븐에서 제외해야 된다. 신통치가 않다는 거죠. 여기에다 오라클과 이제 브로드컴, 예, 이거를 이제 엠세븐에다 넣어가지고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구글, 아마존 거기에다가 브로드컴과 그리고 오라클을 넣어야 된다. 한마디로 에이아이로 다 도배를 하자 이런 건데 그만큼 에이아이가 앞으로 성장성이 강할 것이다. 특히 일 분기에는 이제 중국의 딥시크나 알리바바의 충격으로 미국의 이제 에이아이가 좀 충격을 받는 듯한 모습이었는데 그건 약간 일시적이었고요. 중국은 마른 수건 쥐어짜듯이 한번 충격을 줬지만은 그 이후에 주가 안 좋아요. 그러나 미국은 다시 한번 왕성한 투자와 함께 신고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나라가 이제 value chain에 강한 수혜를 또 노리면서 계속 약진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봅니다. 자, 간밤에는 태양광 쪽에 미국의 퍼스트 솔라라든가 선런, 에, 그다음에 이제 솔라엣지 등이 약세를 좀 보였는데 이번에 감세 법안에서 이제 세액 그 면제 이야기가 좀 긍정적이었던 측면이 있었는데 어, 다시금 세액 공제를 한도를 제한해야 된다. 트럼프 대통령 명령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이 태양광과 관련한 패널 수입 업체들의 이 지금 관세 부담이 이제 조금 태양광한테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자, 한국은행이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어, 유관기관의 만장일치 방식으로 이제 발행을 해야 된다. 상당히 보수적인 입장을 아직은 유지하고 있는데, 어, 올해 이제 우리나라의 스테이블 코인 거래가 우리나라 이제 거래소가 아니라 해외 거래소를 포함해서 팔십 조 이상 거래가 됐다고 하니까 스테이블 코인은 당연히 예, 우리나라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어, 빨리 저희 정책적인 대, 대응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그 강원에너지가 어제도 이야기를 잠깐 드렸는데 미국 에스엠알 프로젝트의 이제 증기 발생기 공급. 어, 우리나라 한, 한국 수력 원자력에는 이미 이제 우리나라 원전 지을 때 공급한 공급업체인데 강원에너지 하면 원래 리튬 관련사로 최근에 이제 있었지만은 이제 원전 에스엠알 관련사로도 우리가 분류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엘지에너지솔루션 어제 이제 그저께도 실적이 좋았는데, 자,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 전기차 쪽, 예, 상당히 지금, 어, 나쁘지 않았어요. 음.
잠깐만요. 제가 좀 빠뜨렸나요? 좀 미안해. 너무 넘어간 것 같아. 예, 제가 그냥, 예, 제가 여기에 자리 없이 그냥 이 말씀을 드리면, 어, 오늘 아침에 이제 앨버말 주가가 좀 강했죠. 미국의 증권사가 목표치는 약간 하향했지만 여전히 매수 의견을 내면서 앨버말이 한 칠 퍼센트 올랐어요. 리튬 관련사죠. 어, 그리고 이제 루시드 모타, 루시드 모타가 이제 한 번 충전하면 천 킬로미터 이상 달릴 수 있다. 어, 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예, 주행거리가 늘어난 새로운 차량에 대한 긍정평가와 함께 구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어, 그와 함께 이제 그 테슬라도 소폭 강세를 보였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이번에 미국의 에이엠피씨의 보조금 이외에도 일단은 이제 흑자를 내면서, 어, 나름대로 선전하는 모습인데, 어, 지금 최근에 우리나라 이 차 전지 관련사들 중에서는 이제 포스코홀딩스가 상당히 탄력적이에요. 어, 왜 그러냐? 피비알도 싸고, 어, 피비알이 저렴하니까 이번에 이제 상법 개정안의 수혜도 있고, 그다음에 철강의 감산, 예, 중국에서 지금 요즘에 계속 덤핑치던 철강에 대해서 이제 감산 쪽으로 돌아서면서 철강 가격도 열연 쪽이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중심으로 한번 보시는 전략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어, 그리고 이제 알테오젠도 이번에 거래소로 이전 상장 이슈가 이제 이대 주주에 의해서 부각이 된 바가 있고요. 어, 산도스. 어, 이 지금 알테오젠 하면 우리가 이제 머크사만 생각하죠. 키트루다. 근데 산도스가 알테오젠의 피하 주사 제형을 이용해서 이번에 또 바이오시밀러, 어, 이제 출시를 했다. 알테오젠도 좀 관심 갖고 보실 만한 종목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지금 조선업종은, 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분기 실적은 다소 주춤할 수 있지만 엘엔지와 관련된 쪽에서는 삼성중공업이 조금 모멘텀이 강할 것으로, 특히나 이제 삼성중공업은 이 원화 강세 속에 환헤지를 이제 백 퍼센트 진행을 하면서, 어, 환율 하락을 잘 방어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어서 실적이 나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쪽은 이제 세액공제가, 어, 좀 더 확대되면서 나쁘지 않은 효과를 기대하고 있죠. 자, 이번에 이제 그 아까, 아, 여기 제가 언급드리고자 했던 내용이 뒤쪽에 <laughs> 붙어 있어서 가지고 죄송합니다. 어, 우리나라 증시 이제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이 삼각 수렴의 이제 주봉상의 목표치로 발견되는 목표치는 사천백이다. 이쪽에 왼쪽에 이 지금 가장 높은 삼각형의 높이가 삼천백 포인트, 돌파한 위치가 대략 이천팔백 포인트. 어, 그래서 이 축의 높이만큼 사천백까지는 충분히 진행할 수 있는 흐름이고요. 이 포인트를 계속 잊어버리지 마시고, 어, 이번에 이제 삼공사오 점 오구, 이 십오 분봉 차트입니다. 십오 분봉인데 중요한 자리는 삼공구구 점 칠팔, 요 라인은 잘 지지할 걸로 예상이 돼요. 어, 저는 이제 신고가 내로 간다고 봅니다.
자, 일본 증시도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value up으로 신고가를 낸 바가 있죠. 최근에 일, 에, 외국인들이 이제 가장 많이 매수한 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팔일까지 주식을 별로 매수 안 했는데 가장 매, 많이 매수한 게 이제 포스코홀딩스, 어제 이수페타, 그다음에 엘아이지넥스원, 알테오젠, 두산하이브, 삼사, 삼양식품, 에이치디현대, 삼성물산, 달바글로벌, 에, 풍산, 어, 현대건설, 키움증권 등이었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말씀드렸던 대로 한국 증시는 이제 구조적 대변혁기에 와 있어요. 한번 추세가 시작되는 게 어렵지, 그 추세가 시작되면 그 추세 하에 많은 수급의 어떤 확신을 갖고 있는 투자자들이 그 우상향의 흐름을 타고서 주식을 매집해 나갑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이제 부동산에만 관심이 있었다면 이제는 우리나라의 세계적인 어떤 value chain에 강력한 경쟁력을 갖고 있는 K성장주, 방산, 원전, 조선, 엔터, 화장품, 음식료, 이런 거. 물론 이제 반도체나 뭐 자동차도 조금 기대는 해볼 수 있지만 조금 사이클을 타는 산업이기 때문에 관세 여파가 좀 있긴 있어요. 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K성장주의 조정시 매수와 함께 금융주에 좀 주목을 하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요. 역시 이번에 이제 저 피비알과 지주사, 어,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K성장주 중심, 그다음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나 소프트웨어 쪽도 좀 보시면서 시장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강조드리는 이제 이런 전략들은 우리 유튜브 박완필의 필승투자, 예, 구독 신청, 예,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 필투만 치시면 돼요. 자, 제가, 어, 지금 이제 장중 공개 방송 내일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천피를 이끌 칠월의 핵심 유망주 내일 공개 방송하니까 많이 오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저녁에도, 어, 아홉 시 반부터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어, 여러분의 투자가 항상, 항상 예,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네, 사천백을 한번 확신을 갖고 한번 같이 달려보시죠. 자, 우리 안인기 파트너, 어, 좋은 또 인사이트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줄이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